하나님 말씀은 누가복음 칠 장 일 절부터 십육 절까지입니다. 누가복음 칠 장 일 절부터 십육 절까지입니다. 봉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모든 말씀을 백성에게 들려주시기를 마치신 후에 가버나움으로 들어가시니라. 어떤 백부장의 사랑하는 종이 병들어 죽게 되었더니 예수의 소문을 듣고 유대인의 장로 몇 사람을 예수께 보내어 오셔서, 아, 보내어 오셔서 그 종을 구해주시기를 청한지라. 이에 그들이 예수께 나아와 간절히 구하여 이르되 이 일을 하시는 것이 이 사람에게는 합당하니이다. 그가 우리 민족을 사랑하고 또한 우리를 위하여 회당을 지었나이다 하니, 예수께서 함께 가실새 이에 그 집이 멀지 아니하여 백부장이 벗들을 보내어 이르되 주여 수고하시지 마옵소서. 내 집에 들어오심을 나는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그러므로 내가 주께 나아가기도 감당하지 못할 줄을 알았나이다. 말씀만 하사 내 하인을 낫게 하소서. 나도 남의 수하에 든 사람이요 내 아래에도 병사가 있으니 이더러 가라 하면 가고 저더러 오라 하면 오고 내 종더러 이것을 하라 하면 하나이다. 예수께서 들으시고 그를 놀랍게 여겨 돌이키사 따르는 무리에게 이르시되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스라엘 중에서도 이만한 믿음은 만나보지 못하였노라 하시더라. 보내었던 사람들이 집으로 돌아가 보매 종이 이미 나아 있더, 있었더라. 그 후에 예수께서 나인이란 성으로 가실새 제자와 많은 무리가 동행하더니 성문에 가까이 이르실 때에 사람들이 한 죽은 자를 메고 나오니 이는 한 어머니의 독자요 그의 어머니는 과부라. 그 성에 많은 사람도 그와 함께 나오거늘 주께서 과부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사 울지 말라 하시고 가까이 가사 가서 그 관에 손을 대시니 맨 자들이 서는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청년아 내가 네게 말하노니 일어나라 하시매 죽었던 자가 일어나 앉고 말도 하거늘 예수께서 그를 어머니에게 주시니 모든 사람이 두려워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 이르되 큰 선지자가 우리 가운데 일어나셨다 하고 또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돌보셨다 하더라. 아멘.
그 앞장인 누가복음 육 장 삼십육 절을 보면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너희 아버지의 자비로우심 같이 너희도 자비로운 자가 되라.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자신을 따르는 자들에게 내세우신 이 하나님 나라 백성의 핵심 가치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을 가리켜서 세리와 죄인들의 친구다 이런 말들을 하잖아요. 바리새인들이 그런 표현들을 했었는데 그 같은 대상을 놓고서 예수님은 그들을 회복시키는 존재로서 역할을 하시지만 바리새인들은 그들을 죄인으로 찍어 누릅니다. 그러니까 바리새인은 같은 대상을 두고 정죄와 심판을 한다면 예수님은 자비와 용서를 베푸시는 거죠. 이 과정에서 바리새인들은 자신의 의를 드러냅니다. 저를 정죄함으로 나의 의를 드러내는 거죠. 반면에 예수님은 자신을 내어주시는 형태로 그 사람을 회복시키십니다. 예수님은 겉으로 드러나는 그들의 행위만을 두고 그들을 정죄하며 그들과 함께 있는 예수님을 가리켜서도 너도 저들과 다를 바가 없다라고 말을 하지만 예수님은 그들의 정죄하는 그 바리새인들의 말을 두고서 너희는 너희 속에 있는 악한 것들이 쌓여서 터져나온 것이다 라고 평가하십니다. 여러분, 선함이나 악함이나 다 상대가 있어야지만 나타날 수 있는 겁니다. 상대가 없으면 나의 선함도 악함도 드러나지가 않는 거죠. 누군가를 일으켜 세우는 말과 행동을 한다면 그것은 그 사람 안에 있는 선이 쌓여서 밖으로 나타난 겁니다. 반대로 누군가를 정죄하고 심판하기만 한다면 그것은 그 안에 있는 악이 쌓여서 나온 거죠. 예수님은 바로 그 부분에 대해서 바리새인들을 지적하셨던 겁니다. 또 예수님은 자신을 따르는 사람들에게도 동일한 말씀으로 지적하시죠. 너희가 나를 주님, 주님이라고 부르지만 너희에게 내 말이 보이지 않는다. 너희 안에 내 말이 있으면 내 말과 행동이 너희 삶을 통해 나타나야 하는데 그런 것을 찾아보기가 힘들다라고 말씀하시며 반석 위에 지은 집과 흙 위에 지은 집에 대해서 예를 들어 설명을 하셨죠. 그 모든 말씀을 다 마치신 후에 오늘 두 가지 사건이 연속해서 이어졌던 겁니다. 오늘 이 사건들은 단순한 사건이 아니라요. 여기에는 하나님의 백성이 가져야 할 자비라는 게 어떤 것인가, 이것이 분명하게 나타나 있습니다.
한 가지 사건은 한 백부장이 종이 병들어서 예수님께 치료해 주시기를 간구하고 예수님이 그의 병을 고쳐주신 겁니다. 또 다른 하나는 나인이란 성의 과부의 죽은 외아들을 예수님께서 살리신 사건이었죠. 가장 먼저 첫 번째 사건을 보면 한 백부장이 아끼는 종이 병들어서 거의 죽어가고 있었습니다. 이 백부장이라는 건 로마 지휘관을 이제 표현하는 거거든요. 백 명의 부하를 거느릴 수 있어서 백부장이라고 불렀던 겁니다. 그런데 이 사람은요, 다른 백부장들하고는 조금 다른 면이 있었습니다. 보통은 이렇게 속국에 들어가서 점령군처럼 행세를 하게 되면 거기 있는 지휘관들은 아람인처럼 행동할 가능성이 크거든요. 그쪽에 있는 문화, 그쪽 사람들의 어떤 예절, 많은 것들을 그냥 무시해버릴 수 있는데 이 사람은 좀 달랐어요. 유대인들을 사랑하고 또 유대인들에게 필요한 것들을 공급하고 심지어는 그들이 모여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회당까지 지어줄 정도로 굉장한 공을 들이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냥 회당만 지어준 게 아니라 이 유대교 신앙에 있어서도 깊은 영향을 받았던 것으로 보입니다. 근데 이 사람에게 한 종이 있는데 그 종이 병들어 죽게 되었잖아요. 도저히 어떻게 손을 쓸 수 없는 상황까지 간 겁니다. 그런데 그때 이 사람이 예수님에 대한 소문을 들었어요. 예수님이 계신데 이분이 가는 곳마다 놀라운 이적을 행하시고 많은 사람들을 고치시더라. 병을 낫게 하신다라는 소문을 들었습니다. 그래서 평소 알고 지내던 유대인 장로 몇 사람을 예수님께 보내셔서 자신의 공을, 에, 종을 고쳐주시기를 청하게 되죠. 그 장로들이 예수님을 찾아와서 그 백부장에 대해 이런저런 칭찬을 잔뜩 늘어놓습니다. 그리고는 그 사람은 가치가 있는 사람이니 그의 청을 꼭 들어달라고 이제 얘기를 하죠. 예수님은요, 그 모든 말씀을 들으시고 그들과 함께 백부장의 집을 향하셨습니다. 이제 백부장의 집이 얼마 남지 않은 시점에서 아마 몇몇 사람들은 더 먼저 가서 백부장에게 이 사실을 알렸겠죠. 예수님이 지금 너희 집으로 오고 계시다. 그러니까 시간차를 두고 그들이 먼저 도착한 다음 예수님이 아마 오고 있었던 것으로 추측이 됩니다. 근데 백부장이 너무 놀란 거예요. 아니, 예수님이 우리 집에 오신다고? 그래서 빨리 친구들을 보냅니다. 그래서 뭐라고 말하냐면, 아, 예수님 여기까지 오실 필요가 없습니다. 오시지 말고 그냥 말씀만 하십시오라고 얘기를 하게 되죠.
이 사람은요, 아주 겸손한 사람입니다. 속국에 있는, 어, 지배하고 있는 국가의, 어, 중간 간부로서 와서 그들을 점령하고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에게 굉장히 많은 정을 쏟아내고 있는 사람이었죠. 그가 근데 왜 예수님을 찾아와지 않았, 않았는가? 직접 와서 예수님께 간청해도 부족할 판에 왜 그는 직접 오지 않았는가에 대해서 그가 친구들을 통해 전하는 말을 살펴보면 그 이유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에게 예수님은 너무 큰 존재예요. 너무 커서 예수님이 자기 집에 들어오는 것도 감당할 수가 없고 자신이 예수님 앞에 선다는 것도 감히 상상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런 상황에서 겨우 유대인 장로들을 통해 보냈던 거예요. 왜 보냈느냐? 그저 예수님이 명령하시면 자기 종이 나을 거라는 확신을 갖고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이 이렇게 오실 거라는 걸 상상하지도 못하고 이 장로들을 보냈던 거죠. 이런, 어, 확신을 어떻게 갖게 된 거냐면 그의 경험을 통해서 갖게 된 겁니다. 그가 군사령관이잖아요. 지휘관, 중간 간부인데 그의 위에도 지휘 계통을 따라서 위에 상관이 있고 밑에도 부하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군대의 상명하복이 어떤 건지 정확하게 알고 있는 거죠. 위에서 명령이 오면 밑에 있는 부하는 자신의 생각과 의사 또 상관없이 아, 무조건 그 명령을 수행하는 데 초점을 맞춰서 움직인다는 걸 알고 있는 겁니다. 그가 보기에 예수님은 온 세계의 정점에 서 계신 분이었습니다. 놀라운 분인데 그분이 말씀만 하시면 모든 것이 자연스럽게 착착 진행될 것이라는 확신이 있었던 거죠. 굳이 예수님이 오셔서 뭔가를 하지 않으셔도 그분이 명령만 하시면 그 종의 병이 나을 것이라는 확신이 있었습니다. 이거 굉장한 안목이죠. 여러분, 오늘날, 어, 우리 통화하자, 화상전화하자 그러면 어때요? 일 초 만에 전화를 해서 얼굴을 마주 볼 수 있죠. 근데 여러분, 몇십 년 전으로 돌아가서요, 전화 좀 해, 이 얘기가 쉬운 게 아니에요. 전화는 이장님 댁에만 있거든요. 그럼 내가 이장님 댁에 가야 돼요. 가서 교환을 통해 가지고 <laughs> 연결, 연결을 합니다. 그럼 저쪽 이장님이 받을 거 아니에요? 그럼 그 동네 아무개 좀 바꿔달라고 하면 그 아무개를 또 데려와야 돼요. 전화 한 통을 하려고 그러면 어마어마한 시간이 들어가는 겁니다. 그럼에도 어떠냐? 편지 보내는 것보다 훨씬 이게 쉬워요. 빨라요. 그러니까 대단하다고 여겼는데 지금 생각해보면 한심한 거죠. 이 백부장은요, 너무 앞선 거예요, 생각이. 그 시대에 그 유대인 땅에 누구도 예수님이 명령하시면 저 멀리 있는 사람이 병이 나을 거라는 생각을 못하고 있었는데 이 백부장은 너무나 당연하게 예수님의 권위에 대해서 앞선 생각을 가지고 바라보고 있었던 거죠.
그래서요, 성경을 보면 보통 예수님이 말씀하시고 행하시는 것 때문에 사람들이 깜짝깜짝 놀랍니다. 근데 오늘 본문에서는 오히려 이 백부장의 말 때문에 예수님이 크게 놀라시는 장면이 있습니다. 그의 믿음이 얼마나 특별했는지 예수님은 구 절에서 이스라엘 전체에서 이만한 믿음을 보지 못했다라고 말씀하시죠. 그의 말대로 예수님께서 명령을 하셨겠죠. 그 부분은 나와 있지 않지만, 어, 친-, 보냈던 친구들이 돌아갔을 때는 이미 이 종의 병이 나아 있었습니다. 그 다음은 나인성 과부 얘기죠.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무리를 이끌고 나인이란 성, 어, 문 앞 정도까지 갔을 때 거기에 긴 장례 행렬을 보시게 됩니다. 당시는 지금처럼 대도시가 아니죠. 오늘날은 동네에서도 어느 집이 장례가 터졌는지 알기가 어려워요. 근데 이 시대에는 아니에요. 이 시대는 워낙에 적은 수가 모여 살다 보니까 한 마을에서 장례가 났다. 그건 그 집 사람들만의 문제가 아니라 온 성 전체의 문제가 되는 겁니다. 온 성이 이 장례 행렬을 따르고 있었습니다. 이 장례는요, 다른 특징이 있었는데요. 유족이 과부 한 명이에요. 남편은 이미 죽었고 하나뿐인 외아들은, 외아들도 지금 죽은 겁니다. 혈육의 죽음은 엄청난 고통이죠. 거기에 더해서 이 여자는 지금 모든 경제권을 잃어버릴 처지에 놓인 겁니다. 이 당시에 이스라엘은 여자가 상속권이 없습니다. 딸들만 예외적으로 시집을 가지 않는다면 상속을 해줬어요. 근데 그 외에 아내나 어머니는 상속권이 없어요. 이 여자는 딱 거기에 걸리거든요. 여자는 아들을 잃은 슬픔도 너무 큰데 거기다 자기 남은 인생이 너무 암울해진 겁니다. 엄청난 슬픔을 떠안고 걸어가고 이 여자 주위에는 이 여자의 슬픔을 함께하는 그 성 사람들이 같이 하고 있었죠. 예수님은요, 죽은 사람을 불쌍히 여기신 게 아니라 이 과부를 불쌍히 여기십니다. 그래서 그녀를 위해 그 아들을 살려내시죠. 십사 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관에 손을 대셨다라고 말씀합니다. 관은 시체가 들어있기 때문에 성경으로 보면 부정적인 거예요. 부정한 거예요. 특정된 사람 외에는 이걸 만지면 부정해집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상황은 반대였어요. 예수님께서 관에 손을 대시고 일어나라고 말씀하시자 그 죽은 청년이 살아났습니다.
그 시체의 부정함이 예수님께 부정적인 영향을 끼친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놀라운 생명력이 그 죽은 청년을 살려내는 놀라운 영향력으로 나타난 거죠. 그렇게 살아난 아들을 예수님께서 인도를 하십니다. 그래서 과부의 품에 돌려주시죠. 이 두 사건은요, 공통된 특징이 있습니다. 먼저 이 병든 하인과 또 죽은 청년은 도저히 회복이 불가능한 상황이었다는 겁니다. 상식적으로 봤을 때 이건 안 된다는 거예요. 이건 해결이 안 돼. 백부장의 종은 치료가 불가능해서 거의 죽은 상태였고, 심지어 과부의 아들은 이미 죽어서 관에 들어가 시체가 부패가 이미 시작된 상태였습니다. 또 다른 특징은 예수님께서 그 병든 사람, 또 죽은 사람을 보시고 그들을 고쳐주신 게 아니라는 겁니다. 예수님은 백부장의 말을 듣고 그의 믿음을 따라 그 종을 고쳐주셨습니다. 또 그 과부의 슬픔을 보시고 그녀를 위해 죽은 아들을 살려주셨죠. 이 과부와 관련해서 우리가 조금 더 자세히 살피면 과부 주위에는 이 과부를 위해서 우는 수많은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녀를 동정하고 그녀를 마음 아파하는 사람들이 함께하고 있었죠. 예수님, 예수님은 과부만 보신 것이 아니라 그녀와 함께 울고 슬퍼하는 많은 백성들을 보신 겁니다. 이 백부장과 또 과부 곁에 많은 사람들은 하나님이 나타내신, 예수님께서 앞장에서 말씀하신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자비로움이 무언지를 보여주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이 사람들은 슬픔의 당사자들은 아니었어요. 하지만 그 슬픔을 자신의 것으로 끌어안고 함께 아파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이건 사랑이 아니고서는 불가능한 거죠. 그들 안에 사랑이 있기 때문에 다른 사람을 향한 자비로움이 터져나오고 함께 울고 함께 슬퍼하며 함께 그 문제를 해결하려고 많은 노력을 기울이게 한 겁니다. 중요한 건 그들이 그냥 마냥 그 옆 사람과 함께 슬퍼한 걸로 끝난 게 아니라 그들이 주님을 만났다는 겁니다. 우리는 한계가 있는 존재죠. 그래서 닥친 슬픔이 아무리 안타까워도 그걸 어떻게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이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저 슬퍼할 뿐이죠. 그러나 예수님이 그 자리에 함께 계신다면 그 삶은 전혀 다른 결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백부장의 믿음이 대단하죠. 예수님께서 특별하게 칭찬하실 정도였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그곳에 계시기 때문에 그의 믿음도 빛날 수가 있는 겁니다. 아무리 창을 크게 내도요, 거기에 태양이 없다면 아무 빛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어둠뿐이겠죠. 과부가 쫓아왔던 그 장례 행렬처럼 온통 슬픔만 가득한 곳에서도요, 예수님이 임재하시면 기쁨의 잔치로 바뀌게 되는 겁니다. 예수님의 그 능력이 하나님의 그 자비로우심을 특별하게 만듭니다. 자비로움만 있고 능력이 없다면 그게 우리에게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반대로 능력은 있지만 자비롭지 않다면 그건 역시 나에게 유익을 줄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자비로우실 뿐만 아니라 능력도 가지고 계십니다. 오늘 본문은 그 두 가지가 다 잘 드러난 겁니다. 거기에 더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어떤 자비로움을 가져야 하는지도 잘 나타나 있죠. 예수님은 이방인의 백부장의 종에게까지 생명을 불어넣으십니다. 예수님은 이미 죽은 사람까지 살려내심으로 자신의 자비로움이 어떤 것인지를 보여주십니다. 우리에게 하나님의 자비로우심과 능력이 가장 분명하게 나타난 것은 바로 십자가죠. 여러분, 우리 중 누구도 구원을 바라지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죄와 사망의 권세 아래에서 슬픈 삶을 살고 있었죠. 이 불쌍한 영혼에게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대속을 통해 구원을 선물로 주셨습니다. 우리가 구원을 얻은 것은 그래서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다라고 말하는 겁니다. 내가 잘 믿어서가 아니죠. 내가 특별해서가 아닙니다. 나는 바라지 않았습니다. 나는 알지도 못했죠. 그저 주님께서 나를 불쌍히 여기시고 나를 구원해 내신 겁니다. 우리는요, 주님과 같은 능력은 없죠. 죽어가는 종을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있습니까? 죽은 아들이 아무리 안타까워도 어떻게 살릴 수가 있어요? 우린 그런 걸 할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오늘 본문에서 반드시 기억해야 할 부분이 있습니다. 그 종을 위해 간구하는 백부장이 있기 때문에 그 종은 나음을 입었습니다. 과부의 곁에서 함께 우는 사람들을 보시며 예수님은 그 죽은 청년을 살려내셨던 겁니다.
그곳에 주님께서 함께 하실 때 놀라운 역사가 일어납니다. 하지만 그곳에 하나님의 백성들의 자비로움이 터져 나올 때 주님은 더 적극적으로 역사하셨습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은 아무런 힘이 없지만 우리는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존재로서 그 자비로움을 나타내며 하나님께 간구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우리의 삶의 많은 자리에서 내가 아닌 다른 사람을 위해 간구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와 회복이 그 사람의 삶 가운데 일어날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 복음이 들어가는 곳마다 그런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여러분, 다른 종교를 한번 다시 생각해 보세요. 다른 종교들이 그 나라에 들어갔을 때 일어났던 일이랑 기독교가 들어갔을 때 일어났던 일은 전혀 다릅니다. 여러분, 기독교 복음이 들어가는 곳에 어때요? 여성과 아이들의 인권이 살아납니다. 노예 제도가 사라지고요. 자연을 파괴하는 행위들이 멈추, 멈춰서기 시작하고 교육과 의료의 혜택이 풍성해집니다. 여러분, 왜 많은 선교사들이 그, 그 당시에 가장 못 사는 나라인 조선에 와서 복음을 전했을까요? 그들이 와서 왜 학교를 세우고 왜 병원을 세우고 왜 여성과 아이들을 위해서 그렇게 노력했을까요? 그들 안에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자비로움이 우리를 향했기 때문이죠. 여전히 오늘날 우리에게 그것이 필요한 겁니다. 이 메말라가는 사회 가운데서 타인을 향한 관심과 사랑, 그들을 향한 기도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가져야 할 중요한 덕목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지금 우리는 어떤 이들과 함께 슬픔을 공유하고 있습니까? 그들을 바라보며 하나님께 간구하고 있습니까? 여전히 회복이 너무나 많이 필요하고 절실한 이 시대 가운데 주님의 자비하심과 능력을 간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을 닮은 그 자비하심을 우리가 안고 그것으로 다른 사람들을 바라보며 그들과 함께 슬퍼하고 그들을 위해 주님께 기도할 때 놀라운 회복의 역사가 일어난다는 것을 성경을 통해 확인했습니다. 우리는 별다른 능력이 없지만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에 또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동일한 놀라운 회복의 역사가 인류 역사를 통해서 계속해서 있어 왔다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믿음의 선진들을 본받아 여전히 회복이 필요한 이 시대 가운데 고통과 슬픔 가운데 있는 사람들을 살펴보며 그들을 끌어안고 주님 앞에 나아가 간구하는 이 시대의 빛과 소금으로서 살아갈 수 있는 참 그리스도인이 될 수 있도록 우리 모두를 이끌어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